제가 저번에 저번 시간에 얻었던 키, 얻었던 키가 있었죠? 그 키를 여기다 썼어요. 여기 유적에 키 쓰는 구간이 있길래 거기에 썼거든요. 제가 쓰니까 여기로 이어져서 제가 쭉 와봤거든요. 이렇게 쭉 오다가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뭐가 나오냐 하면 저게 나와요. 저게 세상에 저거 다섯 개 석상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아마 이게 퀀텀 슬라임이겠죠. 이게 다섯 개가 필요한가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 지금 집에서 퀀텀 슬라임 키우고 있으니까 보석을 가져와 볼게요. 한번 가져와서 끼, 끼면은 또 새로운 곳으로 가는 곳이 나오겠지. 제가 저기에 기르고 있었죠? 퀀텀 슬라임. 이거는 빠져나온 게 아니고 얘네들이 만들어낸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다. 얘네, 어, 뭐야, 이렇게 먹이가 <laughs> 쌓여있어. 먹이가 지금 없네. 얘네들은 먹이가 아직 나오고 있고 아직 충분하네요. 뭐, 그 다음 제가 이걸 가져왔단 말이에요. 이거 뭐, 뭐 할 때 쓰는 건지 모르겠네. 이건 레드 에코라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 팔지도 못하고 뭐 주는 것도 아니고. 자, 저 이거를 보관하려고 창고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보관도 안 돼. 자, 닭들을 아야야야야 아프다. 얘들한테 줄게요. 내가 얘를 가-, 데려왔냐? 근데 닌 왜 왔니 여기? 포탕 슬라임이 여기 있네. 보석을 좀 걷어들여서. 안돼, 얘야 안돼, 들어오면 안돼. 저게 에코가 장식용인가 그냥? 이렇게 밝게 빛나죠? 아니면 어떤 슬라임들을 키울 때 필요한 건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럼 좀 보석들을 팔고 많이 있는 건 이십오 개. 우선적으로는 얘네들한테 먹이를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스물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넣어주고, 얘네들도, 이 아이들도 과일을 먹긴 한데 과일이 너무 남아도는데 그럼 넣어줘 일단. 여기를 싹 걷어갖고 쟤네들한테 넣어줘야 되겠다.
먹이가 충분하니까. 이 진짜 야채가 얘네들은 남아도네, 남아돌아. 충분하네 아직. 아, 이거는 여기 아이들한테 넣어줄게요. 제가 여기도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잊혀질 뻔했는데 <laughs> 기억해냈어. 열 마리 넣어줬어, 열 마리. 그리고 여기도 키우고 있어요, 제가. 방사선, 방사능 슬라임과 그 사냥꾼 슬라임. 원래 좀 다른 슬라임, 방사능 슬라임과 수정 슬라임을 합쳐주려고 했는데 수정 슬라임을 못 찾아서 일단은 사냥꾼 슬라임과 합쳐줬거든요. 방사능 슬라임. 뭐 저번 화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니야, 저번 화에서 제가 방사능과 수정을 합친다 했지. 참. 제가 만 원 정도 모아서 그 뒤에 연구소를 한번 뚫어볼까. 연구소에선 뭘 연구하는 거지? 여기 보니까 슬라임들로 뭘 만드는 게 있던데, 제품 같은 거 만들어서 파는 게 있더라고요. 그걸 만드는 건가? 제가 <laughs> 상상했던 거랑 좀 다른가? 제가 상상했던 거는 지하, 그야말로 실험실이에요. 실험실. 그 위험한 실험실들. 예를 들어서 어, 슬라임들 막 연구한 다음에 돌연변이 슬라임 만들고 막 그런 것들 상상을 했는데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 영화를 많이 봤나? <laughs> 아, 돌연변이 슬라임, 팔 달린 슬라임이라든가 하여튼 약간 괴상한 애들 만들거나 교배 실험 같은 것도 하거나 아니면 슬라임 가지고 뭐 하여튼 <laughs> 저기로 가는 거예요. 저기로 해서 갈 수 있더라고요. 원래 닫혀 있었는데, 아니 저기가 닫혀 있다는 게 아니고 저쪽으로 가면은 닫혀 있는 열쇠로 열, 열어야지 여는 문이 있어요. 여기 열었더니 저기 이거, 이거 이 꼽는 이 크리스, 이 크리스탈? 보석을 꼽는, 꼽는 곳이 나온 거예요. 자, 과연 이번에는 어떠한 구간이 나올까? 야, 근데 열쇠가 진짜 많이 필요한데 생각보다 열쇠를 주는 슬라임을 본 적이 별로 없어. 다 어디에 숨겨놨다는 거지? <laughs> 진짜 나중에 다 구해야 된단 말이잖아, 내가. 세상에. 아, <laughs> 얘가 설마 수호자라도 되는 건가, 여기? 그럴 수도 있겠다. 뭐가 발동됐는데? 에너지 같은 게 여기로 들어가고 있는데. 음, 무언가 장치가 열렸거든요. 자, 가봅시다 한번. 어이? 아, 여기가 그 사막이구나. 어, 도전과제, 도, 도전과제, 도전과정, 도전과정 달, 달성했다. 아, 여기가 사막이구나. 아, 여기 진짜 넓다고 하던데. 야, 대박. 저 뭔가 검은색이 나온 저 닭인가? 닭이네. 이 길을 잊어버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여기가 사막 같아, 사막. 아무리 봐도 사막이에요. <laughs> 성인장도 있고, 뭐 이상한 것도 있어요, 여기. 크리스탈 같은 거. 그래도 뭔가 있는데. 얘 누구니? 응. 어? 어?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 얘는 뭐야? 아, 새로운 슬라임을 발견했거든요, 제가. 열매를 선호하고, 얘는 뭘 주나봐요, 또. 어, 귀엽다, 근데 엄청. 얘는 누구야, 근데. 열매, 열매를 많이 심어야 되겠다, 열매. 얘는 뭐야? 데르비시 슬라임? <laughs> 참. 세상에, 여긴 또 어디야? 저건 또 뭐야? 아! 근데 저 슬라임 뭐지? 어? 이런 슬라임도 있네. 누구니, 넌? <laughs> 얘를 터트려야 되는데. <laughs> 얘는 과일을 먹게 생겼죠? 얘는 성인장 같이 생겼어. 네, 성인장 같이 생겼어요. 얘는 귀엽게 생겼네. 닭은 어디에든 있나봐. 닭은 진짜 어디에든 있어. 뭐 먹고 사는 거지? 어? 또 나왔다. 데려가야지. 한 다섯 마리 정도만 데려가고. 이거는 뭘까요?
일단 육식인지 아닌지 얘를 한번 줘볼게요. 스토니 암탉. 이거 좋아하니? 어? 육식이구나. 어, 여기 또 여는 곳이 있네. 여는 곳이 두 군데나 발견을, 발견을 했는데 뭐야 이거? 분위기가 바뀌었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암석 슬라임 꼽는 데인데 이것도 크리스탈을 꼽아야 되네. 세상이 무슨 일이야 이게. 용암지대 같은데 여기가? 여기 넘어가면 이제 용암지대가 나오는 거죠. 근데 분위기가 되게 으스스한데? 어, 세상에 여기 또 뭐야? 물? 왜 이렇게 각박해 갑자기? 음악 소리가. 야 뭐야. 아, 용암지대. 용암이 솟아나고 있구나 지금. 오야, 이거 참 무섭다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도대체 뭐 하는 데야 여기. 용암이 솟아나고 있어요. 오, 뭐야 뭐야. 오오오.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거 뭐나 이거. 아, 잠시만. 에코들이 막 나오는데? 아, 에코가 아니구나. 용암이구나. 아이고야. 아니, 뭔 일이야 이게. 그 닭하고 다 어디 갔어? 돌아가셨네. 어떡하니. 어, 닌 누구니? 아, <laughs> 불슬라임, 파이어 슬라임이다. 또 새로운 애를 찾았죠? 여기도 있네. 얘들이 여기서 나오구나. 어, 닌 뭘 좋아하니? 쟤? 선호하는 게 없다는데요. 쟤를 먹는다고? 화산재? 뭘 줘야 되나 그러면? 집에서. 어, 뭐야, 또 없어졌다. 또 분위기가 또 바뀌었어. 분위기가 또 바뀌었어요. 저 또 불슬라임이 있네 저기. 안돼 안돼. 아, 어 저기, 아, 쟤는 아니구나.
아, 잠시만. 얘 뭐야, 얘는? 이 슬라임은 뭐지? 이 중간중간에 꼽는 데가 있네. 와, 이 뭐야, 여기. 어, 세상에 뭐가 많네요. 여기는 해남탁이 많네. 음! 어, 뭐야. 여기 퀀텀 슬라임이랑 뭐랑 섞였네. 아, 그렇군. 아, 그러고 보니까 섞으면 되구나. 나 섞어야 되겠다. 딱, 아, 여기 또 페인트. 아, 주고 가야지, 일단. 어, 터진다, 이제. 아, 터지니까 얘들이 나오네. 야, 일로 와봐. 쟤 누구니, 얘들. 어, 이거 뭐지? 아니, 세상에 내가 왜 텔레포트 했어? 내가 없는 동안 뭐. 내가 없는 동안 뭐. 뭔 일 있었니, 여기? 뭔 일 없었는데. 다행이다. 탱글탱글 슬라임. 얼떨결에 여기로 텔레포터가 됐는데, 뭐 여튼 일단 데려올 건 다 데려왔으니까 좀 아쉬운 게 이게 네 마리 뿐인데 뭐 합쳐지면은 다섯 마리가 되겠, 열 마리를 만들 수 있겠죠? 일단은 탱글탱글 슬라임인가 얘를 합쳐줄까? 어떻게 해야 되지? 얘, 얘가 뭘 먹지? 그러고 보니까 탱글탱글 슬라임, 탱글, 탱글 슬라임 돼있네. 고기를 먹구나. 아, 맞지. 고기를 먹었었죠. 얘는 fruit, 과일을 먹고 고기를 먹고, 얘는 재를 먹는데요. 재? 애쉬가 재란 뜻인데 재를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럼 불 슬라임은 일단 보류를 해야 되겠네. 얘가 제가, 아, 아니, 제가 보기로는 그냥 바닥에 두니까 얘가 죽, 얘가 사라지더라고요. 불 슬라임? 얘를 어떻게 키우는지는 좀 연구를 해봐야 되겠고, 일단은 얘는 위험하니까 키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위험하니까 키우면은 안 될 것 같아. 여기서 키우면 안 될 것 같아. 키우긴 할 건데 여기서 키우면은 좀 안 좋아질 것 같으니까 얘랑 얘랑 섞어줄까?
과일을 좀 다양하게 키워보든가 해야지. 맨날 똑같은 것만 키우니까 이제 질릴 것 같아. 과일은 이 아저씨들이 먹거든요. 그리고 저기도 먹긴 한데 쟤들 먹는 애가 한 명 더 있어요. 뭐야, 아, 당근이, 당근이 꽉 찼지. 과일나무를 밑에 한 개 더 만들어줘야겠다. 과일 정원을. 아, 여기 아니었지. 반대쪽이었지. 그 다음 이 아저씨들을 섞어볼게요. 탱글 슬라임부터 줘야 되나? 탱글 슬라임이 과일을 먹었고, 이 아저씨들이, 아, 이게 고기를 먹었고 얘네들이 과일을 먹었거든요. 보세요, 회오리. <laughs> 합쳐졌어. <laughs> 귀여워요. 얘들 탈출 금방 해야겠다. 근데 조심해서 키워야겠다. 그러고 보니까 얘들이 뭔가 무지 촉수 같은 게 나오는데 밑바닥에서. 세상에. 아, 여기 아니었구나. 자, 이제 어느 정도 슬라임이 거의 다 모였거든요. 두 가지 종류 빼고 다 모인 것 같아요. 두, 두 종류 빼고. 그래서 연구소를 한번 지어볼게요. 연구소. 연구소. 연구소에 뭐 하는 곳인지 거기가 좀 팔아서. 얘가 좀 비싸거든요, 이게. <laughs> 이야, 사십이 원, 이십이 원. 다 가격이 상승 중이네. 상승 중이네. 오십 원. 아, 이거 오십 원이었구나. 근데 저는 지금 팔아버릴게요, 그냥. 그래야지 연구소를 빨리 구입할 수 있어서. 다 팔았죠. 업그레이드를 끝내주고. 아, 끝냈구나. 자, 연구소를 지어봅시다, 한번. 여기 있거든요. 만 원이나요? 됐다. 이제 슬라임 연구소. 야, 이것도 설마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나? 이것도 뭐가 있네. 어, 이건 뭐야? 펌프? 워프 창고. 야, 이런 것도 있네. 야, 지금부터 시작이다. 아, 진짜 대박. 방어용 대포 이런 것도 있고. 아, 대박. 이런 것도 있네. 이거 좋네, 이거. 분홍 텔레포트. 이것도 되게 좋아요. 이건 엄청 좋네, 이건. 아, 이거, 이거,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좀 사서 건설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있고. 이건 뭘까? 뭐 드릴 같은 것도 있어요. 매장된 지하자원을 뽑을 수 있다는데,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건 뭘까요? 정제소도 있네. 이건 뭘까? 아, 여러 가지 있죠. 이제부터 시작이네. 정제소에 넣을 만한 보석이 지금 없는데? 일단 이거부터 만들 거야, 난. 고생은 이거 뭐야? 어딨어? 야, 구입했잖아. 구입한 건 어디로 오냐? 아니, 세상에 이거도 이렇게 필요한 거야? 딥 그린에 육갑 벌집, 이상한 다이아몬드. 이건 어디서 구해? 바로 만들지는 못하겠네. 조립을 하는 거네요, 이렇게. 아이템 재료를 모아서. 음, 그래 그래. 하긴 너무 사기잖아, 그러면. 나 지금까지 달린 게 얼만데. 마라톤 시뮬레이션인 줄 알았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게 보셨더라면 추천과 구독 꼭 부탁드려요. 부-, 꼭 부탁드려요. <laughs> 발음이 안 돼요. 음.